이십일 번 시작할게요. 이제 한번 봅시다. 자, 여기 지금 주제 정리할 친구들은 여기다 주제 정리해 놓으세요. 자, consider. 생각해봐. 이런 뜻이야. 생각해봐. Seemingly. 이게 이 자체가요. 겉으로 보기에 라는 뜻이고, 어, simple question. 간단한 질문처럼, 겉보기에 지- 간단한 질문처럼 보이는 것을 생각해봐. 그 질문이 얘기했지. How many senses? 여기서 sense가 감각이거든요. How many가 나온 거 보니까 몇 개가 있냐 이 말이잖아. 그럼 how many 뒤에는 복수명사가 오게 되어 있다고. 셀 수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s가 이렇게 붙은 거예요. 몇 개의 감각이 are there 있냐? 이거 있다지. There가. 그래서 이제 질문이기 때문에 are there 이렇게 바뀐 거지. 몇 개의 감각이 있냐라는 겉으로 봤을 때 간단한 질문을 생각해 보자. Around two thousand three hundred seventy years ago, 이천삼백칠십 년 전 아리스토텔레스가, 이게 아리스토텔레스예요. Wrote, 썼다. There are 있다라고 했지? 뭐뭇이 있다. Five, 다섯 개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in both, 여기서 이제 both A and B가 나오는데 both 그리고 여기를 A and B 이걸 우리가 뭐라 그래? A, B 둘 다라고 하죠. 인간과 동물에게 이 두 개, 그러니까는 인간이나 동물이나 이 둘 다에게는요, 다섯 개의 감각이 있다라고 했대요. Sight는 시각, hearing은 청각, smell은 후각, taste 미각, touch 촉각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 해서 오감이라고 하잖아. 우리가 오감. 다섯 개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However, 그러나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이게 뭐뭐에 따르면, 그럼 뭐에 따르면요? Philosopher 이게 철학자라는 뜻이고 철학자 피오나 마크퍼슨, 뭐 맥퍼스 이게 이런 사람이 있나 봐. 자, 이 사람에 따르면요. There are reasons. 여기서 reason이 이유라는 뜻이야. 이유. 자, 이유가 있다. 여기가 are인 이유는요. 여기 주어예요, 얘가. 요 reason이 주어인데 여기 s 붙은 거 보여요, 이렇게? 음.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셀 수 없는 명사인지는 우리가 결정하지 않아. 그래서 s가 붙었나 안 붙었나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s가 붙었으니까 are가 온 거지. 이유가 있다. To doubt it. 여기서 doubt이 의심하다거든. 그럼 얘가 이렇게 꾸미겠죠. 이것을, 여기서 이것이 뭐겠어? 다섯 개의 감각이 있다라고 하는 위쪽에 있는 얘기를 얘기하는 거지. 이것에 의심할 이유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 철학자 이 사람에 따르면 여기에는 의심할 이유가 있다.
For the start, 요 start인 거 보니까 우선 음, 아리스토텔레스가 놓쳤다. 몇 가지를 놓쳤다 그랬어. 요 a few는 몇 가지라고 해가지고 대명사로 쓰인 거예요. 몇 가지 in human, 인간에게 몇 가지를 놓쳤는데 자, 놓친 게 뭐냐면요. 첫 번째 the perception of your own body예요. 요거를 먼저 놓친 거야. perception은 인식이란 뜻이거든. 그리고 어떤 인식이야? 그 인식이 that is, which is different from touch. 여기서 이 touch가 촉각이죠. 촉각과 다른 너 자신의 몸에 대한 인식 이렇게 하나 꾸몄고 자, and 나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 놓친 게 바로 the sense of balance야. 이거 여기까지 the sense of balance 요거가 이게 뭐야? 균형 감각이지, 요게. 균형 감각. 근데 어떤 균형 감각이야? which서부터 또 이렇게 꾸미는 거야. Which has links. 여기 has links to 했는데 가지고 있대. 연결을 가지고 있다잖아. 그래서 연관이 있다. 뭐뭐와 연관이 있다. 자, 뭐하고 연관이 있는? Both A and B 또 나왔죠. 터치는 촉각, 비전은 시각. 음, 촉각과는 다른 몸에 대한 인식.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놓친 게 뭐야? 그 촉각과 시각과는 연관이 있는 균형 감각. 이 두 가지를 놓쳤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Other animal 했어. 자, other이라고 하는 건 다른이란 뜻인데 이 other 뒤에는요, 복수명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 animals s 붙은 거야. 그리고 당연히 동사도 복수 그 동사도 그 뭐야 복수명사한테 쓰는 동사가 들어가겠지? 다른 동물들은 have senses 감각을 가지고 있는데 that are even harder. harder니까 더 어려운이야. 더 어려운. 근데 뭐 하기가? To categorize. categorize가 범주화하다라는 거야. 한마디로 범주를 나눈다는 거죠. 카테고리 만든다는 얘기야. 범주화하다. 범주화하기 훨씬 더 어려운 감각들을 가지고 있다. 한마디로 뭐야? 이렇게 딱딱 나눌 수 있는 감각이 가- 그런 감각, 그러니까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감각이 아닌 것들, 나누기 어려운 감각을 동물들은 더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센스가 이렇게 꾸미는데 지금 여기 잠깐 여기 보시면 요 even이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 harder에 요 이알이 붙었지. 요 이알이 붙었다는 얘기는 얘는 비교급이라는 얘기고 even은 지금 얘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훨씬 해가지고 이거를 비교급 강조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비교급 강조 다섯 가지를 우리 친구들 많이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한번 봐. 자, even, still, far, a lot, much. 이 다섯 가지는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죠. 어, 알고 있다고 생각할게.
Many verter, 어, vertebrate. 자, 여기서 many vertebra- vertebrates. 여기서 이 vertebrates라는 게 척추 동물들인데요. 많은 척, 그 척추 동물들은요. Different sense system을 가지고 있대요. 다른 sense, 여기서 이 sense가 감각이잖아. 그치? 그래서 요 sense system을 감각 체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For 이거는 이제 그 뭐뭐하기 위한이라고 해서 전치사라서 그래서 여기 ing 동명사 온 거예요. 그리고 detecting은 탐지하는 것, 탐지하는 것. 이렇게 써야 되지? 탐지하는 것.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odor. 이 odors는 냄새예요. 냄새. 그래서 냄새를 탐지하기 위해 다른 감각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척추동물들은요. Some snakes, 어떤 그 뱀들 같은 경우에는 detect, 아까 이거 detect 뭐라 했어? 탐지하다라는 거 했지. 탐지하다, body heat, 이거를 체열이라고 해요. 몸에서 나는 열. Their prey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their는 그들의, 누구의? 뱀들의. 이 뱀들의 먹이를, 먹이의 체열을 탐지할 수도 있어요. These, 이러한 examples, 예시들이 tell, 말해준다. 동사고요. Us, 우리에게. 간접 목적어겠지? 뭐를 말해줄까? That 이하를 얘기해 준대요. 이렇게 쉼표 찍은 데까지. 그러면 뭐라고 얘기해 주냐? Senses, 감각들은 cannot be clearly. 자, clearly는 이렇게 가로치고 명백히. 그 다음에 여기 be가 있어, divided 있어. 이렇게 하면 이게 나눠지다 라는 뜻이거든. 나눠지다. 자, 여기 명백히 ly가 왜 붙었을까? 얘가 피피잖아. 우리 피피를 피피를 뭐라 그래? 분사죠? 과거 분사. 과거 분사를 꾸미는 그 아이들은 부사예요. 부사. 어, 명사 빼고 다 부사가 꾸미잖아. 그래서 이 그러니까 명사 빼고 모든 것들은 다 부사가 꾸미게 되어 있지. 명사는 형용사의 수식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ly가 붙은 거고요. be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감각들은요. 명백히 나누어질 수 없다. Into limited. 그래서 limited는 제한된 number, 수. 그 다음에 specific kinds라고 했어. 이게 특정한 종류라는 뜻이야. 특정한 종류. 그러면 특정한 종류의 제한된 수로 나누어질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준대요. 이러한 예시들이. 위에서 말한 예시들이. 그러면서 이 맥퍼슨 이 사람이요. wrote in the senses라는 이 책인가 봐. 이 책에다가 썼어요. 이렇게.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라는 뜻이죠.
그럼 뭐 대신에 여기 이게 전치사야. 그래서 ing 온 거예요. 동명사. Trying to push. 자, 그래서 push가 밀어넣다라는 뜻인데 밀어 넣다. 뭐 하려고 노력하는 거야? Try to는 동사 원형이면 노력하다잖아. 그래서 밀어넣으려고 노력하죠. Animal senses. 이 동물의 감각을 into 어디 어디 안에다가. 아리스토텔레스의 버켓. 자, 이게 뭐겠어? 아리스토텔레스의 양동이라고 했잖아. 그 양동이가 뭔데? 다섯 가지 감각. 음, 오감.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다섯 가지 감각. 그러니까 이제 양동이 안에다가 어, 동물의 이 감각을 밀어넣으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여기서 다섯 가지 이게 오감을 얘기하는 거죠. 오감. We should 해야 한다는 뜻이니까 여기서 study는 공부하는 게 아니라 연구하다예요. 연구하다. 우리는 연구해야 된다. 그것들을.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은 뭐다? Animal senses야. 이렇게. 그 감각을 연구해야 된다는 거죠. What they are. 이걸 하나로 묶어야 돼. 이렇게. 존재 그대로. 그 존재하는 그대로. 이렇게 해석을 해줘요. What they are. 음? 음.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어, 이십일 번 끝내도록 할게요.